그러면 의견을 좀 여쭤보겠습니다.
예.
국민의힘은 진짜 뭐 이런 말씀 좀 그렇습니다만 어처구니 없이 재밌습니다. 네, 좀 죄송한 표현인데 어처구니 없이 재밌어.
맞죠, 맞죠. <laughs> 아.
아,
어느 댓글을 보니까 개판 오 분 전에서 일 분 전까지 갔다.
아, 아,
개판.
아.
예.
아. 개판 일 분 후야.
일 분 <laughs> 지금 오히려.
아, 개판 일 분 후야. 아.
<laughs>
자, 국민의힘은요 대선 후보로 어렵게 어렵게 바퀴벌레로 태어나겠냐, 바퀴로 태어나겠냐 이런 질문까지 수모를 감수하면서까지 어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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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문수가 선출이 됐습니다.
맞아요. 예. 네.
네.
그런데 선대위도 만들어주지 않고 네. 당선된 그 당일에 지도부들이 우르르 조폭처럼 몰려오더니 축하한다는 말 한마디도 없이 너 단일화 언제 할 거야?
어. 예.
<laughs> 아니 실제야. 너 단일화 언제 할 거야?
어.
기쁨을 즐길 시간도 없어 김문수는.
아니 시간도 안 줘.
<laughs>
막 압박을 합니다.
어.
예.
그리고 김문수를 향해서 이 새끼 이거 사기꾼이라고 <laughs> 국민의힘 의원들이 같은
같은 당에서.
아 어렵게 일 위 하고 올라갔더만은.
당에서 아니 한덕수 쪽에서 그렇게 얘기하면 이해 가죠.
어,
예.
어 사기꾼이다.
그나마라도.
왜 단일화 안 해?
그렇지.
가능해.
예.
같은 국민의힘에서 이 새끼 이거 사기꾼이라고, 이 새끼 단일화 안 한다고 계속해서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김문수도 웃기는 사람입니다.
음.
경선 중에 제일 공약이 한덕수의 단일화였어요.
<laughs> 김덕수든 한덕수든 단일화 하겠습니다.
아, 아, 김덕수든 한덕수든 단일화가 내 제일 공약이다.
<laughs>
네네.
이렇게 강조해놓고 선, 선출이 딱 되자마자 단일화보다는 선대위부터 좀 만들어달라. 선대위. 그리고 내 사람으로 당직자 좀 임명해달라.
네네.
계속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런데 국민의힘은 후보 등록 마감일인 오월 십일일 전까지 빨리 단일화를 하고 싶어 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김문수는 에이, 나는 아니지. <laughs> 투표용지 인쇄 전, 그러니까 오월 이십오일까지는 시간 있잖아.
음. <laughs> 어어.
아, 길게 보네.
천천히 가자 하면서 김문수가 들어 누워버렸어. <laughs> 들어 누워버렸어
<laughs>
들어
그냥.
아 이거
누워버렸.
예.
어떡하냐 진짜.
그러다 보니까 국민의힘이 다급해서 어쩔 수 없이 김문수의 요구를 일부 수용을 합니다.
예. 어어.
음.
선대위 그래 구성해줄게.
예.
어.
그리고 사무총장도 김문수가 원하는 사람으로 교체해줄게.
음.
이렇게 아주 일부 요구를 하면서도 계속 비난합니다. 계속 이거 사기꾼이다. 그리고 심지어 김문수 캠프에 있는 사람인데 김문수 이거 단일화 안 한다고, 이 새끼 이거 나쁜 놈이라고.
어어. 캠프 사람이 김문수를 욕해.
캠프 사람인데 김문수를 손가락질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심지어 사과까지 했어요.
와.
예.
밀어서 미안하다고 사과까지.
와,
와.
지가 잘렸잖아, 그래서.
진짜 개판이다 진짜.
예. 그런데 이 단일화가 쉬울 거라고 이제 정치 구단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단일화가 저는 조금 쉽지 않아 보여요. 왜냐하면 엠비씨에서 여론조사를 종합해서 분석한 게 있는데 이재명 한덕수, 이재명 김문수 양자 대결 결과가 어느 한쪽에 쏠리면 아 좀 편하잖아, 단일화하기에.
음. 네. 압도적이면 뭐 편하지. 예.
근데 똑같아.
<laughs> 아,
아.
어, 그러니까 이재명 한덕수든 이재명 김문수든 이재명 수수깡이든 비슷해.
그것도? 어어.
잠깐 좀 보고 갈까요?
네. 자, 여론조사 결과를 봤더니요. 이재명 후보와 한덕수가 붙었을 때 오십일 점 팔 대 삼십이 점 팔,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가 붙었을 때 오십이 점 육 대 삼십일.
음.
<laughs> 한덕수와 김문수가 뭐 일 점 몇 차이밖에 안 나요.
예, 이거는 뭐 차이가 없는 거지.
오차 범위 내니까 거의
네.
예.
비슷하네요.
아.
네.
그래서 이게 나는 쉽지 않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김문수 들어 누울만 하네.
아, 김문수는 들어놓으면 아, 시간은 내 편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렇지.
그렇죠.
예.
어, 내가.